네, 안녕하세요, 드립니다. 오늘 것은 바로 협동 탈출입니다. 화면 들어오겠습니다, 지금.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뭡니까?
어, 이거 이상한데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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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왜, 이거, 왜.
<laughs> 위에 누구임? 왜 그러세요?
단신. 조용히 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의 하루입니다.
진짜 캐릭터 이름이 하루입니까?
딱 죽이실래요?
협동실로 탈출을 해야 된다니까?
나 나간다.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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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나 나간다.
알겠어, 알겠어. 이, 이건 버려.
이대로 그냥 나간다.
이, 이, 이거, 이건 버릴게. 버렸어, 버렸어.
응.
자, 이제.
자, 이거 읽어. 네가 첫 번째 거.
읽어야지. 당신 내가 주인공이지? 아, 내가 주인공이구나. 이인 협동 탈출맵. 협동에서 탈출해라. 평화로움 시야 짧게. 난이도 평화로움 시야를 짧게.
잠깐만, 잠깐만. 나랑 같이 해요. 이게 난이도.
알겠어. 레드, 레드
잠깐만. 아, 야.
왜?
여기 해줘. <laughs> 나 좀.
어?
해줘 좀.
뭘?
나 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해줘. 잠깐만 내가 읽을게.
다 됐어. 형, 돼 있어, 다.
야, 비켜봐. 실제
유리와 철블록은 부수지 말으래. 그냥 시작하자. 영소님이 만들었어. 유, 영소님이 동영상을 찍잖아. 나 우리처럼.
아, 아, 잠깐만.
다시 한번 금블럭에 발판 버튼 유리창. 이, 이 사람은 첫 방송인데 많이는 안 했어요. 여기 스펑한다.
어, 나, 참고로 나 여자임.
스펑 해줄게. 스펑 안 하기. 시작해봅시다. 빨간.
어, 잘 됐다. 어, 안녕.
여기 파란색이 점프맵을 많대. 그래가지고 난 파란색 갈게. 점프맵이 어? 깰 수 있겠어?
나 빨강? 어.
깰 수 있겠어?
어, 한번 해볼게.
이거 다 쉬워 이거. 아니 쉬워. 아, 아이고 이거 너무 쉽다. 아이고. 나 깼어. 친구에게 줄 발판.
아! 어, 야.
왜?
나 물어볼 게 있어.
뭐?
여기로 물건 주고 받을 수 있대.
어.
여기랑.
어. 근데?
상자가 있어.
음, 나는 열쇠가 없어. 가능 열쇠.
나도 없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 너 깼어?
나 깼는데.
아!
아, 떨어졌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이거 못 깼어.
아. 아, 친구에게 주는 발판 놔두고 왔다.
야, 나 발판.
나 저기 막 형아 누나한테 줄 발판이라고 써있거든. 저 사람이라 많이 못해요, 방송은. 같이들 살지를 않아서.
아, 저희가요, 캠핑을 같이 와요. 아빠가 잘 아는 친구분이셔가지고 저희가 만나게 되는 건데요.
어, 너, 너 발판 없어졌어. 어, 이 발판인 것 같아. 아, 망할. 송합니다.
망할.
망할이네요.
아.
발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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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까먹었어, 글자를. 여기 있다. 나 이거, 이거 친구한테 주라고 했는데, 이게 친구, 친구에게 줄 발판이라고 써있네? 누나, 잠깐 거기 상자 있는데요, 가봐.
어, 알았어.
다시 처음으로 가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져가.
오케이.
근데 난, 나, 거기, 거기, 누나도 점프해 빼.
한 번만 나 못해. 미안해.
아니, 이렇게 못 깰 수가. 아, 그럼 우리 여, 여섯인데 우리 망할인데? 거기 안에 상자가 있었는데? 산, 상자 있어, 어디에?
나한테 지금 상자 없어.
지금 빨리 깨. 아니, 나 여기 못 깬다고.
나 깰 줄 모른다.
나 진짜 파란색이 더 어렵다고. 아, 진짜 파란색이 더 어려운데? 마우스 감도를 더 내려, 내려야지. 좋았어. 야하.
오, 됐다. 나 줘.
여기 들어가. 나한테 이거, 이 버튼을 나한테 줘.
어, 잠깐만.
그 버튼 나한테 버튼 하라고.
신기해, 친구에게 줄 버튼이고요.
진짜 당신, 내가 찍고 있는 거야, 방송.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
어?
다시 점프할게.
아, 여기구나.
거기 그거 내 거야! 아, 그거, 그게 너 거야.
어, 그러니까 버튼 내가 주러 가고 있는.
아, 그거 아까 뒤로 가, 뒤로. 아까 거기로 가야지.
뒤로? 여기?
오. 아까 그, 여기로, 다시 여기로, 여기로.
야, 왜 자꾸 그쪽으로 왔다 갔다 하냐? 야, 야, 문 여는 데 없어.
여기서, 나,
살려줘, 제발.
어?
문 여는 데가 없다고.
문 여는 데가 거기 가면 돼.
어. 안 잠겼다고.
어, 왜, 거기를 왜 가냐고.
아,
거기 있어봐.
부실게.
씨, 왜 거길 가냐고.
야, 나 갑자기 시야가 이상해졌어.
어? 아, 밤이어서 그런 것 같아. 어, 빨리 자.
야, 내 자리야.
<laughs>
나와 있어.
어, 얘 다른 부분 진짜 웃겨.
잠깐만. 야, 너 이거 봐봐. 잠깐만. 나 한 번만 해볼게.
잠깐만. 나 빨리 그 열쇠 줘.
나 좀 봐봐. 아, 나 좀 봐보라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건?
시프트, 시프트.
아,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어, 봐줄게. 봐봐.
어, 진짜. 어, 시프트, 어, 시프트 자, 잡고 하면 진짜 이렇게 되네?
네. 자.
빨리 버튼, 빨리 또 버튼 줘. 버튼 줘. 좀 내놓으라고, 빨라.
자고, 자고, 자고.
버튼 내놓으라고, 좀.
어, 고마워. 어, 알았어, 알았어.
버튼 내놓으라고.
알았다고.
음. 아, 주, 아, 진짜, 진짜, 나 진짜 피큰.
아, 기다려. 던졌다.
어디 있는데?
이게 받았잖아.
나 안, 어, 여기 있다. 어, 너 나가는 길이 어찌, 어찌? 괜찮아, 나 킬 치면 돼. 아.
야, 이게 이렇게 돼 있었어.
왜?
봐봐.
뭐가?
이렇게.
아, 빨리 꺼. 아, 그거 너무 하네.
나 하는 게 좋아. 돌을 캐서 친구에게 주, 친구에게 주세요. 친구 방에. 여기서 나갈 수 있는 열쇠가 들어있답니다. 돌을 캐래.
아, 아직, 아직, 아직에 나 거기 가야지. 내가 가야지.
아니야.
내가 거기를 가야지. 내가 같이 할 수 있다고.
아니라고. 내가 너 이거 돌을 캐서 어, 너 방에 갈 수 있는 열쇠가 있어, 나한테.
어, 이거 멋진데.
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 수평할게요, 여러분.
죽어, 죽어, 죽어.
수평하고. 어, 친구가, 친구가 도움을 줄 겁니다.
야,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다른 맵으로 깔아.
빨리 해, 빨리.
나 돈 못 줘, 미안해.
아, 그, 그 돌, 그 돌을 계속 나한테 주는 거라. 막 그래서 내가 여기다 길 설치하는 거 같아. 그치?
야, 근데 있잖아. 나 솔직하게 말할 게 있어.
아니, 그, 왜, 왜, 맨손으로 왜 캐?
뭐.
왜 맨손으로 캐?
나 없어.
그럼 없어지지.
없다고. 나 도구가 없다고, 바보야.
아, 저, 이거, 아, 투명 블럭도 없네?
아, 미안해. 여기 곡괭이 있었어.
아, 잠깐만. 괜찮아, 나, 나 스폭했어.
미안.
그, 아,
용암.
용암 조심해.
예! 야, 갑자기 생겼어.
그래서, 뭐가? 아니, 뭐 이렇게 협동을 못해.
갑자기 돌이 생겼다고.
어, 돌 생겨. 원래 용암이랑 물이 섞이면 조약돌이야. 아, 왜 죽고잖아, 이러면. 바보. 아, 바보.
살았어.
이제 돌 줘, 이제 돌 줘. 돌 줘, 빨리.
야, 아직 네 개밖에 안 캤어, 바보야.
됐어, 이제 돌 줘. 돌 줘, 이젠.
왜?
나 받아야지, 내가. 내가 그래야지 길 설치하지. 어, 그것도 줘. 됐어, 됐어.
설치하는데 너 블록이 너무 작아.
빨리 가, 빨리 가. 이제 가자, 가자.
기다려봐. 블록이 좀 많아야 되지 않니?
아, 빨리 해, 빨리.
기다려봐, 좀. 일단은 이렇게 줄게.
에, 아, 아, 무릎 나 유리기다. 아.
또 캘게, 내가.
어, 다시 이어간다, 난. 아, 작업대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 그래.
음, 충분할 것 같은데, 뭐가? 열 개 있잖아. 열 개 아닌가?
내가 다섯 개 더 캤어.
어, 어, 여기 상자다. 불가한 판. 나 깼어, 깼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
혹시 모르니까 캘게.
아, 나 또 죽어야 돼.
왜?
내가, 현, 누나 여기로 와봐. 내가 상자에, 거기 철문으로 막혀있으니까 여기다 발판 줄게. 거기 설치해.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그래.
깼어, 깼어.
야, 나 여섯 개 더 얻었다.
이건 뭐지? 이방인은 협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친구가 저기에서 나올 때 용암 다치지 않게 인도해주세요. 현 나오, 나오지 마. 거기 용암 있어, 용암 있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여기 물 있어.
거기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내가, 내가 물, 내가 거기 물 설치해줄게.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기다려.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야, 여기 물 되게 많아, 바보야.
물, 물, 물 캐지 마. 물 막아. 돌로 막아.
어?
돌, 아, 돌, 아, 돌 없구나. 빨리 들어가, 그냥.
돌 저기 가져갈게.
빨리 가자고. 아, 돌 필요 없다니까.
기다리라고.
돌 없다고, 거기.
있어.
없다니까?
이따니까 내가 넣어놨다고, 바보야.
어. 빨리 오라니까, 지금. 그냥 빨리 와야 된다니까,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위로야, 이거 봐봐. 누나가 이거 캐는 거야. 내가 위로 가라면 위로 캐고, 아래로 가라면 아래로 가고, 오래, 오래, 오이 쪽. 아, 깍.
갈게, 나 이제.
어.
됐어. 왔어.
어, 캐지 마, 캐지 마, 캐지 마.
어?
어디 있지? 위, 어, 위로 캐.
이번에는 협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까 그 곡괭이, 아까 곡괭이로 돌 무더기를 탈출해보세요. 단 용암이 있으니 친구의 돌을 하자.
이거 보고, 이거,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 그 돌곡괭이로 해.
일단 이거부터 치자. 어떡해.
이제 내가 올라가라면 올라가. 이거, 이거, 이거 보고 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선.
올라가? 어디로?
이거 캐면서 올라가야지, 당연히. 끝에를 캐.
어?
여기, 여기 캐, 저거 돌, 돌 캐, 돌.
돌?
어, 이거, 이거, 이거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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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여섯 개라고?
어, 그거 캐라고.
근데 나 이쪽을 읽어보고 싶어.
아, 그냥 가라고, 그냥 가.
깨트리면 제작자 피드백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나가 유리잔 이렇게 빠세, 빠세 깨뜨렸는데, 어. 아, 됐다, 죄송합니다. 그거 캐지 말고, 이렇게 가는 대로, 왜 그거 캐냐고.
어? 왜? 뭐 하라는 거야? 좀 독해라고?
아니, 위로 캐라고. 다 캐지 말고, 이걸. 아, 자.
뭐 하라는 거야?
이렇게. 네, 체인지 있습니다, 지금.
네, 이거 저예요. 보세요.
아이, 아유, 아유.